보험회사 다닌다고 하면 약간 경계의 눈빛과 함께 아, 그래, 그렇구나.
경계 눈빛.
네, 그렇죠.
가족들 보험 가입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자, 이제 무제한 토크를 시작하지. <laughs>
여기, 여기 해야 되겠다.
어. 어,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여기 앉아도 될까요?
네, 앉으세요.
아.
칼퇴를 사수하라. 무제한 큐 앤 에이 타임. 여러분은 한화생명의 현직자를 대표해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한화생명에 대해 궁금해하는 취준생들을 위해 지금부터 무제한 큐 앤 에이 타임을 시작합니다. 단, 별이 그려진 공을 뽑으면 이 방을 나가 퇴근할 수 있습니다.
약간 게임하는 느낌인데요?
어, 그니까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중요한 거는 빨리 할수록 빨리 퇴근할 수 있으니까.
아, 맞아요.
<laughs>
빨리 해야 빨리.
그럼 빨리 한번 해볼까요?
네, 힘을 내요, 빨리.
음.
<laughs> 전 기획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삼 년 차 된 김수지 사원입니다.
어, 계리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창현이라고 합니다.
시장 전략팀 신입사원으로 이제 배치를 받게 된 문희원 사원이라고 합니다.
돌려볼까요? 이번엔 십오 번?
십오 번?
네.
보험회사 다닌다고 할 때 주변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약간 보험회사 다닌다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험회사가 정확히 뭘 하는 곳인지 약간 경계의 눈빛과 함께 아, 그래, 그렇구나.
아, 경계 눈빛 뭔지 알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 막상 나중에 가면 뭐 나 실비 뭘로 뭐 사 세대로 전환하냐, 우리 어린이 보험 뭐 가입하면 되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고.
<laughs>
가족들 보험 가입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보험 설계 업무를 떠올리시는데 저희 부문별로 정말 다양한 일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저희 입사 동기들만 해도 이제 투자, 디지털, 신사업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직무에 배치를 받았었고, 이제 보험 산업의 방향성이 헬스케어부터 시작해서 좀 다각화되고 있다 보니까 좀 그러한 점이 저도 보험업계를 취업하면서 인식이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laughs> 대답이
네,
음.
되겠죠? 네.
좋은 대답이었어요.
아, 또
<laughs>
돌려주세요.
돌려볼까요?
그러면 한번 돌려볼까요? 이번엔 팔 번입니다.
팔 번.
입사 전과 후 회사 이미지는 어떻게 다릅니까?
제가 신입이니까 제일 <laughs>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laughs> 어, 네.
입사 전에는 약간 양복 입은 남성의 이미지?
음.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음.
음.
신입사원의 적응을 돕는 데 있어서 좀 체계적인 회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월 단위로 오제이티를 받았었는데 현업에 계신 선배들이 이렇게 직접 와서 강연을 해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점이 되게 인상 깊었고 지금 업무가 잘 맞는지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어, 역시 의리가 넘치는 기업이 아닌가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어. 약간 지령받고 오신 거 아니죠?
아,
팀에서.
그, 이 정도면 팀장님이 밥 사주면서.
<laughs> 그렇죠.
종원 팀장님 <laughs> 보고 계시죠?
사실 저도 처음에 입사할 때는 금융업이다 보니까 조금 경직적이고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막상 입사를 하고 보니까 파트장님이나 팀장님이 의사소통 해주시면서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하고 싶냐, 그러니까 나중에 커리어를 위해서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생각보다 훨씬 자유롭고 좋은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조직 문화를 많이 기획했던 사람으로서
아, 그쵸. <laughs>
아,
굉장히
역시.
전문가로서.
뿌듯합니다. 네.
음, 네.
네.
어, 저는 한화생명 입사하기 전에는 한화생명에 대한 이미지 이런 것조차도 없었어요. 막상 입사하고 보니까 오히려 어, 커리어 측면에서 너가 하고 싶은 거 미리 생각해 두고 그대로 기획해 봐 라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입사한 신입사원들에 대한 관심도도 좀 높으신 편이고 이 친구들이 정말 잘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다들 있으셔서 너무 좋습니다.
음, 맞아.
<laughs>
와. 다음 거 또 돌려볼까요?
어, 돌려주시면 이십오 번이요.
가장 마음에 드는 회사 내 복지는 무엇입니까?
제가 좋아하는 복지는 어, 크로와상이 천오백 원이에요.
어, 싸다.
그리고 네, 어, 아메리카노도 천오백 원이어서 총 삼천 원으로 진짜 맛있는 아침 식사를 해결할 수 있고
아,
어,
또 크로와상도 그날 갓 구운 페이스트리여가지고 되게
아.
페이스트리.
바삭바삭 <laughs>
<laughs>
제가 항상
진짜 맛있습니다. 아, 혹시 희원님은 입사하시고 좋았던 복지 있으세요?
아, 제가 인턴 때 어, 양양 remote workplace 있잖아요.
어, 네.
그래서 거기를 이제 체험의 기회로 다녀오게 되었는데 아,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음. 여긴 소식 맞아요.
사실, 어, 그쵸. <laughs> 수지님이랑 저랑은 이제 거기를 같이 가서 이제,
아, 근데 오해 소지가 있는데 정말
아, 아,
어,
직장 동료로.
아, 아, 업무의 일환으로,
가- 같이 갔었죠.
맞아요,
근데
네.
맞아요.
바다가 그냥 한눈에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일을 할 때는 되게 일도 잘 되고 능률도 올라가는 것 같고.
맞아요. 음. 그리고 또 그 브리드에서 제공해주는 액티비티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뭐 향수 만드는 것도 해봤고 또 네온 사인 만드는 것도 해봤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저는 서핑도 했거든요. 약간 퇴근하고 네, 서핑하는 거 좋아해서 서핑도 하고 그랬던 게 되게 좋았던 기억이지 않나.
아, 진짜요? 와,
싶습니다.
좋았어요. 저희가 진짜 큰 혜택 중 하나가 연금보험 혜택 있잖아요.
아, 맞아요,
아,
연금저축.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적립금이 의외로 잘 쌓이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삼 년을 다녔는데도 많이 쌓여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 아, 그럼 십오만 원만 내면 임직원 삼십만 원이 적립되는 거예요?
네,
어, 맞아요.
네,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선호하는 복지 중 하나입니다. 노후까지 책임져주는 회사.
노까지.
그럼 또 돌려주세요.
예.
<laughs>
이번에는 이십이 번.
여의도 맛집을 추천하라.
근데 저는 육삼 밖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십오 분 동안 걸어 나가서 가양 칼국수에서 버섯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거기 앞에 있는 커피숍 티에프티 커피라고 있거든요.
아, 네.
<laughs> 티에프티 가서 커피 때리고 이제 부랴부랴
아,
음, 아, 또 저희 점심시간이 한 시간 반이잖아요.
네, 육삼으로 돌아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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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조금 여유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좀 멀리 나가실 수 있어요.
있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육삼 빌딩 근처에서 주로 먹는 편인데 조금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인턴 때 이제 저희 차장님이랑 인턴 동기들이랑 같이 한강 피크닉을 했었어요.
음,
음.
저희 거의 도보 삼 분 거리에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한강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거기서 한강 라면 먹으면서 막 힐링했던 게 좀 특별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아, <laughs>
음, 대답이 됐으면 한번 돌려주세요.
아,
안 들릴까요?
<laughs>
돌려보겠습니다.
네. 오십오 번 나왔네요.
한화생명 채용의 특별한 점은 무엇입니까?
이것도 제가 먼저 <laughs> 하자면 어, <laughs> 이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면접에 대한 중요도가 높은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어, 오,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이제 한화생명은 인적성 검사가 없는 기업 중에 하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면접에서 이제 역량 면접, 토론 면접, 피티 면접이 진행이 됐었어요.
음.
근데 여기서 직무 역량과 경험을 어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성과 같이 그 외적인 부분도 좀 회사에서 많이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저는 좀 이 부분에도 좀 중점적으로 관심을 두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아,
혹시 선배님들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맞아요.
음, 음,
인턴으로 입사했을 때 저도 인적성 검사를 안 하기 때문에 지원을 한 이유도 있었거든요.
어,
오히려 면접이 좀 더 편한 사람으로서 나를
음,
음,
더 표현할 수 있겠다 싶어서 네,
음,
아,
인적성 없는 게 굉장한 베네핏이라고 생각했어요. 제 입장에서는.
음, 맞아요. 전략적으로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음,
마지막에 있는 임원 면접에서
어,
음.
좀 어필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정해진 인원수는 있다고 하지만 내가 정말 멋진 사람이고 이 회사가 나를 필요로 한다면 그 숫자는 숫자에 불과해서 뽑힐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좀 희망을 안 놓치고 적극적으로 임원 면접까지 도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또 돌려볼까요?
네. 저, <laughs> 저 돌리라고만 <laughs> 하셔가지고.
<laughs> 아, 근데 계속 제가 너무, 네. <laughs> 제가 너무 좋게 것 같아서.
오, 오.
어? 별이다.
지금 당장 퇴근하십시오.
퇴근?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요?
<laughs> 전 이만
하시는 거예요?
네.
가보겠습니다.
저희 이제 퇴근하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갈까요? 아, 고생 많으셨어요.
네.
어, 저도 몇 개월 전만 해도 여러분과 같이 어, 회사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어, 조금 힘든 순간도 있지만 나랑 잘 맞는 회사가 어딜까 탐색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희 한화생명도 이제 공정한 인재 선발을 위해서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취업은 그날의 운이라고 생각해서 너무나 상심하지 않고 내 탓이다라고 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경험을 봤을 때, 주변의 친구들을 봤을 때 취업 기간이 긴 친구들이 보통 좋은 데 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고 취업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